태호야, 아빠 주세요. 태호, <laughs> 응, 아빠 주세요. 아빠 주세요. 응, 응, 다시 주워. 자, 서. 으차, 으차. 아빠 주세요. 아빠 주세요. 응, 아빠 주실게. 고마워요. 자, 자, 태호 가지세요. 자, 태호 가지세요. 태호. <laughs> 응, 가지세요.
아빠.
근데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림 그리는 거야?
어. 저도 죽었다. 저기만 어떻게 될까요?
태호, 그거 아빠 주세요. 입에 넣지 마세요. 아빠 주세요. 아빠 주세요.
아빠.
응, 고마워요.
같이 저기만 뭐가 될까요? 빨빨 멋진 바퀴 될까요? 바퀴 달 바퀴 달 바퀴 됐네요. 한번 한번 키워볼까요? 랄랄랄랄랄랄. 빨간색.
빨간색?
아니, 이거 빨간색 아닌데.
응.